60세 이상 운 좋은 사람들의 숨겨진 7가지 복. 모르면 평생 손해봅니다. 지금 거울 좀 보세요. 주름이 늘었나요? 허리가 굽었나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건 따로 있어요. 당신에게 진짜 복이 있는지 없는지 그겁니다. 아직도 돈 모으는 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의 노후가 바뀔 수 있어요. 저는 20년간 노인 심리를 연구해온 이선숙입니다. 2,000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 상담했어요. 그 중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60세 넘어서 정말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예요. 돈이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자식이 잘나서도 아니었어요. 그들에게는 특별한 7가지 복이 있었습니다. 이 복들을 가진 사람은 80세에도 90세에도 웃으면서 살아요. 하나라도 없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외롭게 삽니다. 지금부터 그 7가지 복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되는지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없다면 오늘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만 알아도 남은 인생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발 늦기 전에 보세요. 아직도 돈 모으는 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의 노후가 바뀔 수 있습니다. 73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할머니는 매달 연금 120만 원을 받아요. 많은 돈이 아니죠. 그런데 할머니는 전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할머니는 40년간 가계부를 써왔어요. 지금도 매일 저녁 그날 쓴 돈을 빠짐없이 적습니다. 식비, 병원비, 경조사비 한 푼도 빠뜨리지 않아요. 할머니는 3개월 뒤 조카 결혼식이 있다는 것도 알고 6개월 뒤 보일러 교체 시기도 알고 있습니다. 1년 뒤 치과 임플란트 비용도 이미 준비해뒀어요. 이게 바로 경제복입니다.
큰 돈을 버는 게 복이 아니에요. 지금 가진 돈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게 진짜 복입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68세 김영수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퇴직금 1억을 받았지만 2년 만에 다 날려버렸습니다. 자식들 사업 자금 대줬다가 떼이고 주식 투자했다가 반토막 나고 지인 보증 섰다가 빚만 남았어요. 지금은 기초생활수급자로 살고 계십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관리를 못한 게 문제였습니다. 경제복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요. 매달 고정 지출을 먼저 파악하고 변동 지출을 따로 적습니다. 비상금도 따로 만들어 두고 절대 충동적으로 돈을 쓰지 않아요. 자식이 돈 달라고 해도 함부로 주지 않고 보증은 절대 서지 않습니다. 이게 지켜지면 120만 원으로도 불안 없이 살 수 있어요. 못 지키면 1억 있어도 불안합니다. 지금 당장 가계부 하나 사세요. 오늘부터 매일 쓴 돈을 적으세요. 한 달만 해보면 돈이 어디로 새는지 보입니다. 그때부터 경제복이 시작돼요. 제가 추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달 1일에 고정 지출부터 정리하세요. 전기세, 가스비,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다 적어보세요. 이게 매달 무조건 나가는 돈이니까 여기서 빠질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식비 예산을 정해야 해요. 두 사람이면 40만 원, 혼자면 25만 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병원비는 따로 10만 원 잡아두고 경조사비도 매달 5만 원씩 모아두세요. 그러면 갑자기 경조사 있어도 당황하지 않아요. 비상금은 최소 300만 원은 있어야 합니다. 보일러 고장, 냉장고 고장, 급하게 병원 갈 일이 생겨요. 그때 자식한테 손 벌리지 않으려면 비상금이 꼭 필요합니다. 71세 오순옥 할머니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할머니는 매달 연금 95만 원을 받아요. 많지 않죠. 그런데 할머니는 5년째 적금을 붓고 있습니다.
매달 10만 원씩이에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할머니는 쓸데없는데 돈을 안 써요. 홈쇼핑도 안 보고 백화점도 안 가고 명품 가방에 관심도 없습니다. 옷도 필요한 것만 사요. 대신 건강검진은 꼬박꼬박 받고 치과도 정기적으로 갑니다. 병을 키우지 않으니까 병원비가 적게 드는 거예요. 이게 진짜 경제복입니다. 있는 돈을 헛되이 쓰지 않는 겁니다. 자식 복은 자식이 잘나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부모가 간섭을 안 해서 생기는 겁니다. 65세 이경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아들 둘을 키웠어요. 큰아들은 대기업 다니고 작은아들은 자영업을 합니다. 할머니는 두 아들 집에 절대 불쑥 찾아가지 않아요. 며느리한테 이것저것 간섭하지 않고 손주 교육에 대해서도 이러쿵저러쿵 말하지 않습니다. 명절에도 안 와도 돼. 바쁘면 전화만 해라고 먼저 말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두 아들이 자주 찾아오고 먼저 연락해서 엄마 뭐 필요한 거 없어요? 물어봐요. 며느리들도 할머니를 친정 엄마처럼 대합니다. 이게 진짜 자식 복이에요. 반대로 70세 최순덕 할머니는 아들 집에 매일 가요. 냉장고를 열어보고 손주 숙제를 확인하고 며느리한테 집 좀 깨끗이 해라 잔소리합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전화를 안 받고 명절에도 형식적으로만 들러요. 자식 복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내려놓는 거예요. 자녀의 삶에 선을 긋고 며느리 사위를 내 자식처럼 대하고 손주 교육은 부모 몫이라고 인정하세요. 도움을 요청받을 때만 도와주고 먼저 뭐 해줄까? 묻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자식이 알아서 효도해요. 억지로 받는 효도는 효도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자식한테 연락 좀 덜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충분해요. 자식 일에 참견 좀 그만하고 물어볼 때만 조언하세요. 67세 한명숙 할머니는 밤 10시면 자고 아침 6시에 저절로 눈이 떠요.
8시간 푹 자고 중간에 깨는 일도 없습니다. 이게 잠복입니다. 60세 넘어서 이렇게 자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새벽 2시, 3시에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고 낮에는 피곤하고 밤엔 잠이 안 옵니다. 잠을 못 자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고 우울해지고 치매 위험도 높아져요. 잠은 황금 같은 복입니다. 72세 정철수 할아버지는 20년간 불면증을 앓았는데 작년부터 푹 자요. 낮잠을 끊었고 점심 먹고 아무리 졸려도 참으면서 밖에 나가 30분 걸었어요. 저녁 7시 이후엔 커피를 안 마셨고 스마트폰도 9시에 꺼놨습니다. 침대는 오직 잘 때만 사용했어요. 그랬더니 몸이 학습해서 침대에 누우면 자동으로 잠이 왔고 이제 약 없이 자고 혈압도 정상이고 우울증도 사라졌어요. 잠복을 만드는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낮잠은 20분을 넘기지 말고 오후 3시 이후엔 절대 자지 마세요. 저녁 식사는 자기 3시간 전에 끝내고 밤에는 물을 적게 드세요. 낮에 햇빛을 최소 30분은 쬐세요. 햇빛이 들어와야 밤에 멜라토닌이 나와요. 방은 어둡게 하고 온도는 18도에서 20도가 적당합니다. 침대에서는 오직 자기만 하세요. 잠만 제대로 자도 인생이 바뀝니다. 69세 송미자 할머니는 매주 수요일 친구 넷과 만나요. 40년을 함께한 친구들이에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수다 떨고 서로 고민 들어주고 위로합니다. 이게 친구 복이에요. 친구가 있으면 외롭지 않고 병원 갈 때 같이 가줄 사람이 있고 힘들 때 전화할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71세 박영자 할머니는 친구가 없어요. 젊을 때 일만 했고 나이 들어서 만들려고 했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경로당 가면 이미 그룹이 형성돼 있고 끼어들 틈이 없어요. 혼자 집에만 있으니 우울해집니다.
친구 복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래요. 이해관계가 없고 비교하지 않고 비밀을 지켜주고 연락을 자주 해요. 한 달에 한 번은 얼굴을 보고 전화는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경로당, 문화센터, 종교 모임, 자원봉사 가세요. 거기서 나랑 비슷한 사람을 찾아서 먼저 말 걸으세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을 찾고 매주 같은 요일에 만나세요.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이렇게 정해놓으면 서로 기다려져요. 74세 조명희 할머니는 5년 전 남편을 잃고 우울했는데 동네 노래교실에 갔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한 할머니가 저희랑 같이 앉으실래요? 말을 걸었고 지금은 4명이 친구가 됐어요. 매주 화요일 노래교실 가고 목요일엔 같이 점심 먹어요. 친구 복은 나이와 상관없어요. 용기만 내면 됩니다. 66세 안정희 할머니는 과거를 떠올리지 않아요. 20년 전 남편이 바람 피운 일도 잊었고 30년 전 시어머니한테 구박받은 일도 지웠어요. 지금만 생각하고 오늘 날씨가 좋네. 오늘 밥이 맛있네. 그렇게 살아갑니다. 이게 마음복이에요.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게 복입니다. 74세 김순례 할머니는 정반대예요. 매일 과거를 씹고 왜 그때 그랬을까 계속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해서 잠도 못 자고 밥도 안 넘어가고 우울증 약을 먹어요. 마음 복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요. 과거는 바꿀 수 없다고 인정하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요. 작은 것에 감사하고 남과 비교하지 않아요. 70세 장윤희 할머니는 50년간 남편 폭력에 시달렸다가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 왜 그 세월을 참았을까 후회하며 밤마다 울었어요. 그때 제가 말했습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지금부터 다르게 살 수는 있어요. 남은 인생을 후회로 채울 건가요?
할머니는 생각을 바꿔서 여행을 다니고 수영을 배우고 봉사활동을 했어요. 지금은 웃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마음 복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한 것 세 가지를 소리내서 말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눈 떴다. 감사합니다. 과거 이야기는 입 밖으로 꺼내지 말고 미래 걱정도 내려놓으세요. 오늘 하루만 생각하고 오늘 해야 할 일만 하세요. 과거를 놓아주고 미워하는 마음도 놓아주세요. 그게 나를 살리는 길입니다. 68세 유경숙 할머니는 아파트 5층에 살아요. 같은 층에 사는 할머니들과 친해서 아침마다 인사하고 반찬 만들면 나눠 먹고 병원 갈 일 있으면 같이 가요. 택배 왔는데 집에 없으면 맡아주고 며칠 모습 안 보이면 전화해서 확인합니다. 이게 이웃 복이에요. 자식보다 가까운 게 이웃입니다. 급할 때 도움 받을 수 있는 건 이웃이에요. 72세 최동식 할아버지는 혼자 사는데 작년 겨울에 집에서 넘어져서 하루를 누워 있었어요. 다음 날 옆집 할머니가 신문이 그대로 꽂혀 있는 걸 보고 관리사무소에 연락해서 할아버지를 발견했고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웃 복 있는 사람들은 먼저 인사하고 작은 것을 나누고 관심을 보여요. 민폐를 끼치지 않고 밤늦게 소음 내지 않아요. 아파트 동호회에 가입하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꼭 인사하세요. 명절에 떡 돌리고 김장할 때 김치 나눠주고 과일 많이 샀으면 조금 갖다 주세요. 지금 당장 옆집 가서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집 사는 영입니다. 그렇게 관계를 만드세요. 70세 이영순 할머니는 뭘 먹어도 탈이 없어요. 속이 편하고 화장실도 매일 정상입니다. 이게 소화복이에요.
60세 넘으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조금만 잘못 먹어도 체하고 밤에 속이 더부룩해서 잠을 못 자요. 소화가 안 되면 먹는 즐거움이 사라지고 삶의 질이 떨어져요. 75세 김봉길 할아버지는 10년째 소화불량에 시달리는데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변비가 심해서 소화제를 달고 살아요. 소화복이 있는 사람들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먹고 한 입 넣으면 30번 씹고 적게 먹어요. 배부를 때까지 먹지 않고 80%만 채웁니다. 규칙적으로 먹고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물을 충분히 마셔요. 식후에 바로 눕지 않고 저녁 먹고 30분 걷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69세 서명자 할머니는 5년간 변비로 고생했는데 아침을 꼭 먹고 물을 하루 8잔 마시고 저녁 먹고 30분 걸었더니 한 달 만에 변비가 사라졌어요. 소화에 좋은 음식은 양배추, 무, 매실, 생강이고 피해야 할 음식은 밀가루 음식, 튀김, 아이스크림, 커피예요. 73세 문정숙 할머니는 10년간 역류성 식도염을 앓았는데 밀가루 끊고 튀김 안 먹고 저녁 6시에 먹고 식사 후 30분 걸었더니 3개월 만에 증상이 확 줄었고 6개월 되니까 약을 끊었어요. 지금부터 천천히 씹고 물 많이 마시고 저녁 먹고 걸으세요. 지금까지 7가지 복을 말씀드렸습니다. 경제복, 자식복, 잠복, 친구복, 마음복, 이웃복, 소화복이에요. 이 7가지가 다 있으면 당신은 정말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80세 넘어도 행복하게 살 거예요. 혹시 하나도 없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만들면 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제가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는 가계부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서점 가서 가계부 사고 내일부터 매일 쓴 돈 적으세요.
일주일만 해도 습관이 돼요. 두 번째 주는 잠 습관을 고치세요. 낮잠 줄이고 저녁 7시 이후 커피 끊고 스마트폰 9시에 꺼두세요. 침대에선 오직 자기만 하세요. 세 번째 주는 소화 습관을 바꾸세요. 천천히 씹고 물 많이 마시고 저녁 먹고 30분 걸으세요. 네 번째 주는 자식한테 연락 줄이세요. 매일 전화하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이면 돼요. 간섭도 줄이세요. 다섯 번째 주는 이웃한테 먼저 인사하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안녕하세요 하고 과일 사면 조금 나눠주세요. 여섯 번째 주는 친구를 만드세요. 경로당 가고 문화센터 가고 먼저 말 걸으세요. 일곱 번째 주는 마음을 비우세요. 과거 생각 그만하고 감사일기 쓰고 용서하는 연습하세요. 이렇게 7주만 하세요. 7주 후에는 달라져 있을 거예요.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자식과 관계가 좋아지고 잠을 푹 자고 친구가 생기고 마음이 편해지고 이웃과 친해지고 소화가 잘 됩니다. 이게 7가지 복이에요. 복은 하늘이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드는 겁니다. 저는 20년간 2,000명 넘는 어르신을 만났어요. 행복한 노년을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명확했습니다. 이 7가지 복을 가지고 있었어요. 당신도 가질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60세든 70세든 80세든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빨라요. 내일부터 시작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당장 가계부 사러 가세요. 지금 당장 옆집 가서 인사하세요. 지금 당장 경로당 전화번호 알아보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복을 만들어요. 아직도 돈 모으는 것만이 답이라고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의 노후가 바뀔 수 있어요. 7가지 복을 모르고 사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진 복이 무엇인지 나눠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복도 말씀해 주세요. 저도 읽고 응원하겠습니다.